이거 피오 리스 블루리버 오십 퍼센트 세 명하고 삼 대일 고?
아니 뭐 아, 오십 퍼면 삼 대 일도 이기지.
야, 오십 퍼센트로 삼 대일을 이긴다고?
어. 아니 삼 대 오십 퍼면 삼 대 일도 이기지 내가.
자,
기다려봐. 이거 그냥 셋 다. 아, 케이피가 수원저그야? 수원전.
아니 얘는 왜 또 수원적으로 했어? 이거 링 하겠다는 거 아닌가? 작전 짜봐. 네가 오더 해봐.
이거 일단 케이피오가 발링에다가 그 마린 메딕 하면은 일단은 저글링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근데 문제가 이제 바퀴인데 이제 내가 그 드라를 뽑아가지고 이제 바퀴는 이제 내가 커버 친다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 나 일단 무조건 패드를 할게.
어, 애들 다, 어, 애들 다 듣고 있어.
너네 너네 둘 다 발링 아니면 바이오 해봐.
<laughs> 오케이. 좀 케이피오 케이피오 저거 한 적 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니면은 케이피오가 그 위치를 먼저 알아가지고 sunken 러시 하면 돼. 이 새끼 일곱 시거든? 아니 이 새끼 나 삼점슛 가가지고 이 새끼 sunken 러시 박아버려 그냥.
<laughs> 인정.
내 그 sunken 러시를 내 zealot이랑 같이 들어가. 그럼 무조건 못 막아 저거.
어어어, 이, 인정. 어, 씨발, 잠깐만.
야 그 케이피오 너 드론 너 잘 들어가야 된다. 아 이 새끼 씨발 입구에다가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지? 이 새끼 진짜.
여기다가 삼 야, 여기다가 삼백 원 이렇게 썼다는 거는 돈 가난하다는 거거든.
어.
저 기다려봐. 아 근데 이게 지금 들어가면은 막힐 텐데 빼봐. 삼점슛 컨트롤이 좋아가지고.
아니야, 이거 오십 퍼센트라서 이거 건물들도 다 오십 퍼센트잖아.
아, 우리가 오십 퍼야. 아, 우리가 오십 퍼야. 삼점슛도 백 퍼고.
아, 잠깐만. 건, 아, 야, 건물도 그냥 뒤지는데? 이거 빨리, 빨리, 성큰 빨리 져야 돼.
아
아니, 빠, 빨리, 어, 돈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어.
타다닥 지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질럿이랑 같이 갔어야 돼. 혼자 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왜 쟤 먼저 들어가냐?
<laughs> 어, 입구에 이러면서 슛은 가촉이 막힙니다.
아, 좀 내가 zealot으로 막 이거 해야겠네.
이거 빨리 일단은 저 앞에 입구 해처리 못하게 해야 돼.
이거 타이밍 뭐야?
성큰 조지러 가야 돼.
아 있는지 있는지만 보고 가야 돼 이거. 어 있네. 여기 있으면은 우리 집 들어가자고?
어, 일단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아, 근데 가축 지어지는데? 하나 부셔봐. 어, 오케이.
아, 내가 zealot 몸빵 할게.
어, 가축, 가축 점사해야 돼.
아니 근데 zealot 다 뒤졌다.
이거 케이피오도 빨리 링 뽑아서 지원해야지.
아니 뭐?
아, 저 퀸이 씨발 체력 존나 많아가지고. 아, 이러면 존망했는데?
그니까.
하필 씨발 코드가 근데 뭐냐, 어떻게 대각이냐? 이거 이제 못 들어. 한 방 모아서 가야 돼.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나, 난 아가리 닫고 있을게. 코드야, 네가 오더해봐.
아, 근데 이거 졌는데? 뭐 어디서 오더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메딕 뭐. 아, 많다고? 어. 야, 야, 케이피 뭐해, 야, 씨. 야, 움직여! 어. 답답하네, 진짜. 아, 근데 씨발 그냥 놓는데? 아, 술까지 써.
자, 다음, 다음 전략에 대해서 네가 브리핑 해줘야지.
야, 막 일단은 히드라 나온 거 마치 갖춰서 일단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옆에 간다고? 지랄 한 마리 던져가지고 뭐 있는지 봐야겠다. 어, 얘 가축 도비했네. 삼점슛.
이거 못 들어. 이제 못 들어.
어, 나도 이거 셔틀, 셔틀 뽑아야겠다.
어, 너 리버.
빨리 봐야겠다. 어.
아니, 너 왜 하던 대로 안 해? 삼 게이트 간 다음에 원래 로공 빨리 짓잖아.
뭔 소리야? 나 사게이트 로공인데.
어. 아, 초반에 저거 한번 뚫어보려고 게이트 많이 지었구나.
어. 아니, 같이 들어가자니까, 씨.
<laughs> 피오가 그냥
아, 그냥 재워, 아, 그냥 재워를 나한테 주지, 그냥.
그래, 재호고 뭐고 달라 그래.
아, 존나 못할 거면.
너한테 둘 다 달라 그래. 네가 얘기해.
야, 케이피 듣고 있냐?
<laughs> 지금 오합지졸 당나라 군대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들어간다고?
어, 씨발 할만한. 야, 인으로 인, 인, 인.
인, 인. 씨발, 여왕 존나 많아, 근데.
아니야, 할만한데? 어, 할만해. 야, 뚫었는데? <laughs> 삼점슛 씨발. 이 새끼 쫄려가지고 스투저그 했거든요? <laughs>
<laughs> 어, 지지. 야, 이걸 이긴다고?
아니 씨발 삼점슛 뭔데?
왜 내셨나?
어? 아까 똑똑히 들었지? 어? 씨발 뭐 질 수가 없지?
이걸로 당해버렸네.
아, 아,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나 저
뭐?
아, 확인.
이거 야 이거 저거 하면 안 돼, 내 생각에.
뭐 질 수가 없어?
어, 어떤, 어떤 거 그러면 아시게.
어?
테란?
프로토스?
그러니까 이, 입을 잘 놀려야 돼요.
프로토스.
예?
프로토스 하면 이겨 진짜로.
아니 이제 신빙성이 없지 니 말은 이제.
아, 그래도 한번 해봐.
아무튼
뭐 아직
아가리 닥쳐
다시
모르는 거잖아.
Sbbal. 너도 맨날 쳐 발리고 씨발 아가리 털잖아.
어, 아가리하고 재도전해봐. 아 이거 씨발 계속 찐찐찐찐 찐막인데 이거
오히려 좋아.
진짜 진짜 찐막입니다.
근데 나 속보.
아주 어
나 지금 안잔지 서른여섯 시간 됨.
안잔지 어 원래 그땐 그래.
아이.
어 잠이 안 와.
아니야, 나 그전에는 참 잘 잤어.
그래? 어, 방이 안 파져.
어, 양이 이제 간다는 저거 시그널인데?
어 냥아 이거 막판 해야 돼. 안 돼.
<laughs> 저, 그, 자기 가겠다고 지금 <laughs> 저러는 건.
야 근데 삼점슛 저거 속 보이는 게 씨발 질까봐 스투저그 골랐나?
어, 약간, 약간 지금, 나, 응.
어? 그래놓고 처발렸어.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스투저그가 씨발 점막이 있으니까 입구 입막하기 편하니까 스투저그 해본 거지.
아, 기존에도.
조카 어? 지 주종 혹시나 질까봐 어? 스투저그 해놓고 어? 개처발렸죠? 응?
응, 아가리 싸려.
자 찐막입니다. 자 슛. 진짜 찐막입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십, 오십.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득이도 굿나잇 너 그 세팅 잘 하고.
일단 내가 삼점슛 빌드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일단 삼점슛 니즈를 딱 보자면은 내가 봤을 때 그 pylon 게이트 더블 딱 이거 할 것 같거든?
음.
근데 그거 단점이 그냥 그 더블 해가지고 올라가는 새에 저글링 두 마리, 세 마리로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건물만 못 짓게 하면 돼. 오케이? 이해했어? 케이피오 이해했어? 야, 그냥 재워 넘겨 그냥 씨발 나한테.
<laughs> 일단 제어 공유 다 해 서로 셋이.
아, 야, 야, 재워 넘겨.
그리고 저 입구를 못 막게 해야 돼 무조건. 저기
그러니까 그 링으로 그러니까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막 게임을 끝내라는 소리가 아니야. 그냥 심시티 못하게 그냥 지랄을 하는 거임.
어. 저 봐 포토부터 지었잖아. 저거 못 짓게 해야 돼.
씨발 나 포토러시 할 걸 그랬나?
어 그래도 좋지. 어.
내가 막 얘 양이 또 테러 나왔지.
어.
그냥 저글링 두 마리 뽑아가지고 아 저글링 뽑으 그냥 그냥 구도로 한다고 생각해. 어.
어. 저 라바를 살려야 된다.
입구에다가 포토 못 짓게 막아. 어 씨발 뭐야.
라바 다 쓰면 안 돼 지금 케이피오.
나 지는
라바 없는데?
아, 뭐- 아 이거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라바 하나 있나? 야 이거 지어지는데?
좆됐다.
아.
저거를 어 그러니까 이거 선못인가? 피오가
그러면 내가 이 리버 가야 되나?
그치. 너 리, 무조건 무, 리버 무조건 가야 돼.
그러니까 아이 씨발 잘못 알았네.
아니 전판이랑 똑같아. 너가 리버 가서 초반에 질러 찌르기 하다가 리버 가면은 할 거 없지. 저기는 지금 정면 막기도 벅차 초반에.
뭐 존나 누군가 휘둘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포토를 더 지게끔 유도를 해야 돼. 심리전을 해야 돼. 우리 정면 뚫을 거다.
어 그치.
소리를 질러야 돼. 인정?
근데 지금 캐논이 저기 네 개나 있어.
어.
저거 어떻게 뚫 건데.
오케이 리명 섞으면서 그 건물 철거하겠다는 한번 레스- 메시지를 쟤한테 보내봐봐.
어.
제가 추가 올려야
얘네가 할 수 있겠어 그거를? 양이랑?
케이피오?
어, 네가 컨트롤로 하든가 뭐 해야지. 네가 오더를 해야 돼 지금.
아 그냥 아니 케이피오는 그냥 그 링 뽑아가지고 링맨 뽑아가지고 그냥 센터로 보내놔. 어.
어, 그렇게 하래.
그렇게 하면 돼.
코드 말을 들어 둘이.
그치. 어 봐봐 지금 얘 이 타이밍에 캐논 저기다 여섯 개 박으면 거면은 존나 가난한 거거든. 관문 없단 뜻이거든.
오.
어, 몇 개 박았는지 대군주 확인 가능해? 아 씨발 인구수 막
아 이거 크죠.
배터리 쉴드가 올라가고 있고.
아 이거 인구수 존나 막혔어요. 이거 이거 존나 큽니다.
근데 자원이 없어. 어. <laughs> 인구수 뚫을 수도 못 뽑아 병력을.
이 링, 링맹이 너무 적다. 맹독이. 가스 한 두 마리만 캐도 돼 피오야. 미네랄.
그러니까 그냥 올리 맹독충 뽑아.
어
잠깐만 이거 본진을 오케이 본진 잘 보고 있어. 야 이 새끼 트리플인데. 야 여기 여기다가 정치해보내. 야, 검은 개수 몇 개인지 확인해야 돼. 오버 뒤지는 오버라도 생각하고.
이거 링 더 뽑아서 맹독 더, 더 해야 돼. 포토 존나 많아.
이 새끼 뭐냐 이거? 공을 뽑기 가는데?
어 이거 한번 찔러볼만 하지 않나?
아 십 초 뒤에 들어간다. 어.
맹독충 더 해야 돼요. 그 리, 링만 존나 뽑아.
자.
링만 피오야. 그 센에 보내놓고 컨트롤은 네가 해야 된다.
야 가자 지금 지금 들어가 들어가.
아니 이거 왜 안 돼?
어, 씨발. <laughs> 리버 뒤졌어.
아 아니.
뭐해?
아 아니 두명 컨트롤하냐고 씨. 아, 나, 나 혼자 종족을 씨발 몇 개 컨트롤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야, 그 공오포기한테 그냥 스치면 뒤지는데? 오십 퍼센트라서?
그니까.
어? 어? 어, 씨발.
응 메이올?
<laughs> 응, 올. 응, 십올, 십 메이올. 야, 이거는 이거 끝났어.
야 메이올 메이올 저 새끼 존나 가난해.
이거 끝났어.
오케이.
이거 이제 잘 모아가지고 한 방 잘 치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잘 모아서 우리가 치기만 해도 이긴다 이거.
어.
잠깐만 근데 나 이거 공격포격기 테러 당하면 뜨는데?
어, 근데 너 공, 공포기 어떻게 막을래? 이, 너 죽었어.
자 기다려.
와, 씨발. 코어 깨지는 속도 봐.
이공저서부터 정사하네. 아 이거 왜 존나 센데?
<laughs> 야, 너 튀어야 돼, 튀어야 돼. 그리고 제어, 제어받고 너 피오, 피오 걸 어떻게 컨하든지 해야 돼.
좆됐다. 나 화목을 방쳐야겠다.
일꾼 그냥 튀어야지.
아니 아 이제 오케이.
아, 아, 저 리버 한 마리 아깝다, 씨. 자, 이제 피오도, 오, 그래. 옳지. spire 올렸고. 가스 더 캐야 된다, 피오야. 너 타락기만 존나 뽑으면 돼. 아니, 그냥 뮤탈만 존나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인정?
올려 좋아 오케이. 나는 그냥 죽은 척하고 있을게.
댕, 댕뮤가 뭐야?
땡미 땡미요.
아.
땡미하라는 거 아니야?
오, 냥이는 골리앗. 오. 야, 이거 아까 근데 네가 올 시켜가지고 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얘 지금 엄청 가난하다니까. 사무 때 포토 여섯 개 입구에다 꼬라박고 그 또 뭐야 씨, 기억이 안 나. 일꾼 오당하고. 근데 제 트리플이라 단점이 일꾼 복구가 좀 빠를 거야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거보다
그치. 시간 너무 주면 안 돼.
한 삼 분? 한 삼 분 빠르다 보면 돼. 평균 시간.
아, 근데 피오도 뒤질 것 같은데? 뮤탈 나오기 전인데?
씨발.
이거 이러면 양이밖에 답이 없는데? 이거 일을 해, 피오 해, 해래야 돼. 어, 피오 죽으면 안 돼. 피오 도와줘야 돼.
어, 야, 너 승산해. 내가 내가 골리앗 콜할게.
아, 근데 일꾼 다 뒤졌어, 피오. 뮤, 야, 뮤, 뮤컨도 해야, 뮤컨도 해야지.
그렇지.
네가 뮤컨 해. 아니, 너는 빈집 쳐야지, 뮤컨으로, 뮤탈로. 골리앗이 다 막아줄 수 있잖아.
아, 대표. 어. 이 새끼 니콜했는데?
<laughs>
튀어. 이 새끼.
아, 이거 피오가, 피오 돈 존나 많은데? 냥이한테 줘, 피오야. 냥아.
어 맞아. 내양이한테 돈 줘.
어.
그치.
얘 천육백 원 있거든? 요청해. 아, 천육백 원은 너무 그렇고, 천 원. 그 다음에 그 진화장 지어, 피오야. 드론 뽑으면서 세 마리 놀잖아. 이래.
이 새끼 늘리리 씨.
그러면서 그, 그거죠.
내가 계속 찍어주네.
진, 아, 진화장이 아니라 그거 뭐, 뭐야. 아, 씨발 생각이 안 나. 저글링 나오는 거. 어, 산란못. 그거 짓고 스포 막 깔아놔. 골리앗 존나 많아. 이거 못해. 못 뚫어. 이거 공업포격기.
야 못할 없냐?
어? 이 공업포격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살짝 도와줘야 돼.
뒤지네. 아.
전체를 보내는 건 그렇고 한 다섯 개만 보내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탱크를 좀 섞어봐. 이 정면을 뚫으려면은 탱크가 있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센터에다가 엠베 같은 거 지어서 띄워. 시야로 딱 봐야지. 저 언덕 위를 봐야지. 어, 공포기 등장. 어, 씨발, 이거 그냥 회군해야죠? 이거 이렇게 계속 시간 끌리면 어어어, 어, 씨발, command 순삭. 그쵸, 고치죠, 고치죠, 고치죠.
씨발 컨택하기 존나 힘들어.
오케이, 엠베 지으면서 탱크 좀 뽑아야 돼. 이거 애드온이 너무 안 달려있는데?
네.
너무 골리앗만 뽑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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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들켰죠? 이 여섯 시 도와줘야 돼.
아 씨발 좆됐.
이 여섯 시 도와줘야 돼.
아이고.
골리앗 저거 이거 부셔야 돼. 아, 코어만 부셔버리고. 아, 일꾼 씨발. 이러면서 피오는 크고 있고. 오케이, 포촉 잘 지어놨고. 그래도 도와주러 왔습니다. 예. 이거 슈시 못 이길 것 같은데? 어?
아까 그 올 시킨 게 대박이었죠. 근데 슛이 반응 씨발 그만 맞아?
근데 복구 아 복구 한 거 같은데.
아까 리버 그거 왼쪽으로 쫙 올라가는데 반응 일도 없던데? 공격해보는 거야? 아니 이거 탱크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 이제 뜬골리아서 저 못 절대 못 뚫어.
어, 너무 꼬라박 아니야?
아 내가 리버 포탄 드랍 해줘야겠다.
어, 이거 잠깐만. 이거 피오는 뮤탈만 뽑아 그냥.
맞아, 피오는 뮤타만 뽑고.
히드라를 왜 뽑냐? 어? 넌 뮤탈만 가면 된다니까? 피오야? 가스 한 열, 열다섯 마리 이상 캐면서 가스에 더 넣어버려. 한 스무, 아, 이것도 이 캐리어, 아, 여기저기, 야, 이거 모르겠는데?
캐리어 떴는데?
씨발? 아니, 이거 여섯 시 또 피해받아요. 아니, 넌 포토를 좀 지어라. 돈도 씨발 존나 많은데 왜, 너 뭐 하는 거야? 니가 살아야 돼. 오케이, 골리앗으로 그래도 잘 도와주러 왔고. 이거, 어허. 그나마 스투플 토캐리어라서 다행이다.
형, 저 그냥 스카이 가는데? 나 이거 그냥 커서 가볼까?
그치?
아 또 인공지어서 깨졌어 씨발.
<laughs>
똑같네 저거.
저, 저 슈새끼가, 어? 주요 건물만 콜랑 깨고 간다니까? <laughs> 응, 응디도 아직, 어? 살아있네.
아 그 한 마리 나 줘야 돼. 넥서스 하나 깨진다고.
어, 이거 열한 시 털릴 것 같은데? 캐리어 잘 잡아야 돼. 어, 그래도 소모를, 야, 그래도 골리앗이 많다. 어. 냥이가 생산하는 아주 기막히거든요. 어? 근데 가스가 너무 많은데, 냥이? 이거 뭐 털려서 그래? 왜 이래? 어. 사플 잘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센터에다가 냥아 그냥 씨, 온 사방에 터렛 다 도여해버려. 그냥 둘러싸. 터렛으로 씨발 여기 슛 주변을 다 둘러싸버려 그냥. 캐리어 절대 못 나오게. 어차피 여기 corsair 없어서 스투 캐리어는 좀 그냥 병신이거든. 엠베 띄우고 센터에 터렛 존나 박아.
허허.
카니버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이씨, 인프라가 너무 없다 근데.
너 돈을 너무 못 쓰는 것 같은데? 어, 어, 씨발, 모선 등장. 이거 소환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어, 이거 소환하는 척하면서 열한 시를 조지는. 야, 이 슈시, 어? 괜히 금화가 아니네. 어? 심리전 좆대네. 골리앗 일, 일로 다 왔겠죠. 그죠? 여섯 시로 왔을 때 열한 시를 조지는 거야. 오케이. 아, 피오는, 피오 일꾼 살려서 뭐 튀어봐봐. 냥이 잘하고 있고. 센터에도 존나 지어, 냥아. 센터에 터렛.
아, 저 커서 더 있어야겠는데?
너 오십 퍼센트라서 존나 많아. 너 그냥 언니 커세어 해도 돼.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어. 여기 꿀말 먹어가지고 그래도 어. 이거 너네가 질 수가 없거든? 내 생각에는?
달라고? 오케이. 아 씨발 돈 없어 근데. <laughs>
이거 지는 게 말이 안 돼.
백이십 가라. 그 정도 가려면 아직 한참 남았는데.
어우, 터렛. <laughs> 아, 근데 너무 냥아 너무 그렇게 지으면은 좀 그렇지. 이 캐리어 이동 동선에 맞춰서 좀 지어야지. 거기는 안 가면 그만이잖아. 근데 뭐 이렇게
아 인습. 아 씨발 더 있네. 오케이, 캐리어 다 먹었어 이런.
오, 오, 이러면 못 나오죠. 예. 아니 슈슈도 약간 이거 그러니까 빨무를 모른다니까? 차라리 수원폴토를 했어야지. 그래서 여기 리버로 막으면서 커세어 캐리어 갔으면 이겼지. 리버 드랍하면서.
야, 나 리버 드랍 한번 떨굴게 이거.
음.
어, 여기서. 어 씨발 프링글스다 이거. 어.
야, 그거 전체 채팅하면 어떡해.
큰일 났네.
아니 야 조심해 리버. 야 커세어가 씨발 먼저 가야지. 다 뒤졌어. 어 그래도 아 저기 씨발 아 저 존나 맛있는데 저거 완막이 돼가지고 못 들어가네. Reaver Scarab이. 이거 패치가 좀 돼야 되는데 원래 스타원에서는 저거 그냥 들어가는데. 어 그러면서 정면? 케이피오 너 빨리 피오야 차라리 저기 오른쪽에다가 hatchery죠. 한시에다가. 너 슛이랑 너무 가까워가지고. 어? 치고 나온다? 야 이거 빨리. 아니 커세어 너 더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골리앗이랑 같이 싸우면 또 모르는. 씨발.
진거 같, 이거 진거 같은데? 너네 오십 퍼야. 잘 생각해야 돼. 아 이거 바꿔도 바꿔도 뒤지면 이거 어우 씨부레 골리앗이 그냥 미친듯이 나오긴 하는데 이 골리앗보다 어
인터셉터 많이 잡긴 했거든? 캐리어 나온 개수에 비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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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진 게 아니고 어 일단은 막았어. 어 커세어 넌 무조건 존나 뽑고. 오케이. 피오는 한시에 거기서 클 생각해. 피오야. 저 한시에 hatchery 지어지면 일꾼 저기다 다 보내. 거기서 안전하게 커. 아이 터렛을 이렇게 <laughs> 냥아 어 저 벽에 붙여서 그렇게 지으면 돼. 한 줄만 지으면 돼. 오케이. 센에 터렛 까는 건 좋고. 어어 이거 이제 슬슬 지상으로 가거든?
이상? 아 어차피 맵 있어. 어차피 상관없어. 응, 네.
<laughs> 그러니까 냥이 <laughs> 터렛 터렛 지으라 했는데 이렇게 지어놨네.
한번 들어, 나 들어가봐, 들어가봐. 나 포토에다 맵 깔아줄게.
오, 웹, 웹 사기죠. 예. 아니 그 슈시 이 새끼 무슨 어? 꼴값을 떨고 있어. 아무리 오십 퍼여도 씨발 세 명이서 하는 건데 못 이기지. 지금 캐리어는 뭐 interceptor 다 뒤져가지고 그냥 끝났고. 이겼죠? 응.
들어가.
꼴값 떨더니 꼴 좋네.
메이올. 메이올 저 일꾼 없어.
시청해 주신 여러분.